혹시 이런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이상하게 사람들이 다 도와주고 싶어하는 사람, 아니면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싶을 정도로 하는 일마다 신기하게 잘 풀리는 사람이요. 이렇게 특히 큰 성공을 거둔 오래오래 계속 잘 되는 사람들의 말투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하며 만난 정말 닮고 싶었던 잘 풀리는 사람들의 말 습관 네 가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제가 라디오 피디로 일하던 시절 직업적인 아주 큰 행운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주 가까이서 자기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과 일하며 그들에게 배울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부모님 나이대의 어른들도 계셨고 저보다 나이는 적지만 배울 게 정말 많았던, 훨씬 더 큰 어른처럼 느껴졌던 아티스트도 있었어요. 꾸준히 잘 풀리는 사람들을 보면 한두 번의 운, 네, 그 이상의 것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나 주변에 사람이 많고 그 사람을 좋아하고 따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결국에 사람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운이 떨어져도 인성이 훌륭하거나 배울 점이 많은 사람, 사람을 끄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많이 찾고 자연스럽게 다시 기회를 얻더라고요. 그 행운의 시작은 모두 말이었습니다. 말은 생각과 태도가 드러나는 창이기 때문이죠. 같이 일할수록 더 좋아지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사람. 인생이 대체로 술술 풀리는 사람들의 말습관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 상대를 인정하기. 왜 이런 사람 있잖아요. 자신과 정말 달라 보이는 극과 극의 사람인데도 잘 지내는 사람. 그런 분들이 특히 잘하는 말 습관입니다. 바로 상대를 인정하는 말을 잘합니다. 상대를 인정하는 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말. 나와 생각이나 가치가 다르다고 해서 강요하거나 가르치려는 대신에 있는 그대로 상대방을 인정하는 거죠. 대표적인 표현으로는요. 음, 그럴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는구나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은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라이프 스타일이 점점 더 확고해지기 마련이죠. 후배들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선배로서 이 노하우를 가르쳐주는 건 좋지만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강요가 되면 라떼 is horse. 네, 소위 말하는 꼰대가 될 수 있습니다. 꼰대는 나이 든 사람만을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젊은 꼰대라는 말처럼 누군가에게 나도 자칫하면 꼰대가 될 수 있죠. 그런데 꾸준히 잘 되는 사람들은 이런 꼰대처럼 강요나 일방적인 가르침의 말을 하는 대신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더라고요. 나와 생각이나 성향이 완전히 다른 상대일 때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받아들여줄 때 더 깊이 있고 열린 대화가 가능합니다. 상대를 인정하는 두 번째 말입니다. 축하, 칭찬, 감사의 말. 근데 말 그대로 칭찬이나 축하처럼 상대의 기쁜 일이나 좋은 점을 인정해주고 표현해주는 말인데요. 누군가 좋은 일이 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그 사람의 업무적인 성과나 노력에 대해 아낌없이 칭찬해주는 거죠. 이게 어찌 보면은 당연한 말 같지만요. 생각보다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여유가 없어서 혹은 수줍어서 등의 이유로 표현을 못할 때가 많죠. 그런데 주위의 사람들이 계속 도와주고 싶어 하고 따르는 사람, 그 덕분에 더 잘 풀리는 사람들은 진심에서 우러난 이런 표현을 잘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처럼 사람은 나를 인정해주고 좋게 봐주는 사람에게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갑니다. 여러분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다면 축하, 칭찬, 감사의 말 묵혀두지 말고 해보시면 어떨까요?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의 말습관 두 번째입니다. 그럼에도 긍정. 사실 마냥 긍정적인 사람이 있을까요? 우스갯소리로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태양이 아주 쨍쨍한 곳에 살아서 비타민 D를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뭐 무한 긍정이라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잖아요. 겨울은 거의 또한 네 달, 꽤 긴 편입니다. 날씨뿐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면 차디찬 겨울처럼 마음을 서늘하게 하는 긍정적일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부정적인 사건을 보면 세상에 대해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어찌 보면 정상이죠. 그렇지만 잘 풀리는 사람들은 그 다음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냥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고 끝맺음을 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절망에서도 희망을 찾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해보는 거죠. 케이스를 한번 비교해볼까요? 부정에 부정인 사람과 부정이 있지만 긍정으로 말해보려는 사람이요. 예를 들어 유튜브 세상이 이미 포화 상태라고 생각해서 되겠어? 안 돼! 라고 하는 사람과 색다른 시도를 하면 또 다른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해보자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보자고요. 어떤 케이스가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되겠어? 안 돼. 라는 말의 아웃풋, 네, 확률은 영 퍼센트죠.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하니까요. 반면 해보자. 어렵지만 긍정을 찾아 시도해보는 사람은 일단 합니다. 그래서 희망이 생기는 거죠. 별론데? 안 돼. 라고 말하는 사람과 어렵지만 해볼까? 라고 말하는 사람의 차이는 이렇게 점점 벌어집니다. 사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만드는 사람들. 다 비슷해 보이는 회색 건물 속에서 혁신을 만드는 사람은 바로 이런 절망 속 빛을 찾는 습관을 지녔습니다. 그런 습관의 시작은 긍정적인 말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술술 풀리는 사람들의 말 습관 세 번째입니다. 잘 듣고 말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잘 듣는 것. 네, 쉬운 듯하지만 어렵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정상을 찍은 사람들을 보면 이걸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잘 들은 다음에 나의 생각을 말합니다. 제가 만나본 꾸준히 잘 되는 사람들 되게 good listener였습니다. 잘 될수록 더 겸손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상대가 하는 거예요. 야, 희렌 채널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진짜 유익하다? 대화를 할 때 소통하는 팁부터 시작해서 사람 관계에 대한 팁까지 많아서 요즘에 되게 즐겨보고 있거든. 예전부터 너한테 추천해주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났네. 이 말 속에 있는 포인트, 바로 희렌 채널에 대한 추천입니다. 그런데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어 나도 알아, 구독 중인데? 내가 아는 이야기가 나와서 중간에 끊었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물론 엄청 반갑고 좋겠지만 아쉬운 점은 상대가 나를 위해서 추천을 해주려고 했다는 그 말, 나를 위하는 그 마음까지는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반면 속으로는 오, 나도 구독 중인데 반갑네 라고 생각하더라도 일단 말을 들어준다면 상대의 원래 의도인 좋은 것을 너에게도 나누고 싶어 라는 마음 전달이 가능하게 됩니다. 말을 잘 들어주면 생기는 또 다른 장점은요, 경청을 할 때 상대방의 말의 포인트를 잘 짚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센스 있는 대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은 일단 내 말을 경청해서 들어주는 태도의 호의를 가짐과 동시에 센스 있는 대답으로 또 한 번 호감을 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분명 내가 알고 있어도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호감이 생깁니다. 인생이 잘 풀린 사람의 말습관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적절한 유머. 유쾌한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본인만의 유머를 가진 사람은 어려운 상황도 쉽게 이겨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사람 있잖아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진행을 하시는 연예인분의 이 스태프 한 분이 휴대전화를 진동 모드로 깜빡하고 해놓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녹화 중에 벨소리가 울렸습니다. 방송이 끊기고 쎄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연예인분이 갑자기 웃으면서 상황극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추가로 하실 말씀이 있다고 저에게 지금 전화를 주신 분이 계시네요. 여러분 들리시죠? 벨소리. 대충 이런 식이었는데요. 방송이 끊기지 않으면서 본인만의 유머로 재치있게 상황을 넘기고 모두가 웃으면서 진행이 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심각한 상황도 그렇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능력. 네, 이렇게 유쾌하고 유머가 있는 사람 미워할 수 없겠죠. 해악의 민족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요. 어려운 상황이 와도 낄낄대며 나만의 유머로 희화화하거나 어려운 상황을 웃음으로 승화시켜보는 것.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오래 갈 수 있는 말 습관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유독 잘 풀리는 사람들이 가진 말 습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요약하면 일. 상대를 인정하기, 이. 그럼에도 긍정, 삼. 잘 듣고 말하기, 사. 적절한 유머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분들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